키가 나무 키네. 이렇게 방에 세탁기도 있다. 세탁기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뭐지? 신발장? 이렇게 전신 거울도 이렇게 있습니다. 들어오면 바로 화장실 있고, 이렇게 세면대도 있고, 여기 샤워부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옷장도 이렇게 크게 있어요. 크게 트윈 베드로 예약해서 이렇게 침대 두 개랑 데스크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이제 저녁 먹으러 가는 중. 저녁 먹고 루프탑 바 가려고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오, 사람 엄청 많아. 모닝글로리 하나랑 푸파퐁 커리 하나랑 팟타이. 아, 그거 뭐였지? 그 고수?
고수? 예, 없어요.
고수 없어요? 그리고 푸파퐁 커리.
네, 사인 먹으세요. 소사 먹으세요. 새우 파타, morning glory shrimp, curry koti, zero eight rice.
응, 퍼펙트. 이거는 쌀밥. 와, 진수성찬이다. 맛있겠다. 다 맛있다, 여기. 나 오늘 밥집 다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배 터지겠다. 메뉴가 네 개인데? 이건 뭐야?
이걸 백으로 시킬 수 있다고?
응, 그런 거 같아. 티 멤버십 하면. 이렇게 먹자. 잘 먹었습니다. 짠. 음. 다 왔다. 되게 좋은 향 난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음?
Ah, yes. The first one, grapefruit and eucalyptus, good for refreshing and energizing.
음.
The second one, lemongrass, good for detoxify and rebalance.
어, 좋아.
Jasmine, good for relaxing and rejuvenate.
샤워 가운하고 속옷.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발 씻겨주는 곳이고, 보면 이렇게 욕조도 있어요. 이제 마사지 받고 오겠습니다. 안녕. 엄청 세게 해주는 거야. 진짜 셌어. 지금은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 룸피니티 공원에서 요가하는 그런 액티비티가 있어서 며칠 전부터 예약을 해놨고, 이제 호텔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가는 중이에요. 어제 잠을 좀 늦게 자서 너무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하고 나면 좋겠죠? <laughs> 그러면 바람이 불어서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룸피니티 공원이에요. 호텔에서 도보 한 오 분 정도면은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요가하러 가는 포인트는 조금 더 걸어가야 되는. 와, 지금 새벽 여섯 시 반 조금 지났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운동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멋지다. 저긴 것 같아요. This baby?
Yeah, it's not big. This one's not big.
우와.
안녕. <laughs> Baby one, baby one. Gonna change. And and one. Good job.
오, 맛있는 게 되게 많다. 헬스하러 갑니다. 아침에 요가하고 점심에 헬스하고 점심이 맞나? 이번에는 사실 깜빡하고 운동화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어, 러닝이나 유산소는 못 할 것 같고요. 음, 상체 운동 위주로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짐이 이 층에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오픈하고 가볼게요. 천국의 계단도 있다. 완전 일반 헬스장처럼 돼 있어요. 완전 이제 동남아 같아. 완전 시장에 있는 식당인가 보네? 우와.
근데 영어 많아 본데?
여기야? 아, 진짜? 우리 있던 데랑 너무 이미지가 달라, 분위기가. 와, 이런 날씨에 계속 돌아다니면 더위 먹겠다. 아, 여기다!
비 원 투. 아! <laughs> Finish. This one?
저 이걸로
Finish야. 오, 맛있다. 이것도 맛있는데 아까 그건 얼마나 맛있길래 벌써 sold out이래?
고기만 더 날 것 같아.
무슨 고기였어 아까?
갈비,
얘는?
뭐 아롱사태 이런 거 아니야?
사원이다. 엄청 큰 사원이네. 와, 시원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음, 이게 너무 짠데? 그래도 볶음밥은 좀 맛있어. 마지막 날 비가 오네.
짠! 옆 테이블 다 남겼어.